보린티비의 보린이에요. 제가 영상 찍고 나서 클랜 상자 열었는데 악마가 떴어요. 와, 쩔죠? 와, 제가 악마를 그래서 되게 넣었어요. 실제 전투는 가볼까요? 전투 한번 가봅시다. 몇 번 써보긴, 클랜 써보긴 했는데 적응이 될지 모르겠네요. 아, 라바. 빨리 득선해서. 오, 예측샷 좋았죠? 홀 라바. 그래, 좀 잘, 잘 막았죠? 음, 라바 나온 거에 치고는. 오, 오, 안 돼! 안 돼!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상대방 잘못 걸었어요. 한타 나갔죠? 아, 좋았어요. 설마 포깅, 포깅한 건가요?
야, 반달곰티비 첫 영상.
아. 아, 제 친구 반달곰이 그 영상을 찍었어요. 한 번만 꼭 봐주세요.
저는 오늘 처음으로 반달곰티비로 제가 올렸어요.
맞아요, 올렸어요, 이거.
구독 딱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그러면 안 돼. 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?
아니요, 제가 이거 있어요. 제가 한타 깼거든요. 어, 상대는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모습? 오, 좋았죠? 상대방 잘하죠? 어그로 좀 끌어주고요. 어, 한 대 맞을 각인데요? 아, 안 맞았죠? 아, 막아야 돼. 어, 막아야 돼. 안 막, 안 막으면 큰일 나. 상대 막 밀고 들어올 것 같은데요? 가, 호, 홀에다가 뭐, 막, 밀, 막 밀고 들어올 거. 아, 상대방, 저 좀, 이제 잘했어요라고 상대방에게 격려를 해줍니다. 그래도 좋긴 좋네요. 오케이. 여러분들 맨 처음에 화질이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오늘 아침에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영상 찍어서 한 판 지면 페칼 사기로 해가지고 페칼 샀어요. 아, 으흠, 으흠. 악마의 쩔죠? 그러면 악마를 써봐, 악마를 써보니까 좀 좋은 것 같네요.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가세요.